안녕하세요. 국어선생님 하재연입니다. 육 강에서 여러분은 고무신 이해하기 일을 공부했습니다. 고무신의 앞부분을 선생님과 본문을 읽으면서 어떤 내용인지 확인을 해봤죠. 지금 칠 강에서는 고무신의 앞부분의 내용을 얼마만큼 이해했는지 선생님과 문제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귀한 동포가 누더기처럼 살고 있는 살기승 마을이었다는 귀환 동포가 가난하게 사는 모습을 무엇에 빗대어 표현했을까요? 주관식이에요. 선생님이 삼 초를 줄게요. 하나, 둘, 셋. 네, 무엇으로 빗대서 표현했나요? 누더기로 빗대서 표현했죠. 누더기를 빗대서 표현한 것은 무엇을 보면 알 수 있나요? 문장의 누더기처럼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은 우리가 앞서 일 강부터 오 강에서 배웠던 비유법 중 무엇에 해당되나요? 직유법에 해당이 됩니다. 귀한 동포가 누더기처럼 가난하게 사는 모습을 표현했는데 여러분, 누더기처럼, 누더기가 뭘까요? 혹시 누더기를 모르는 사람이 있나요? 누더기는 헌 옷을 중간중간 다 꼬매서 누덕누덕하게 기운 모습, 꼬맨 모습을 말합니다. 이렇게 가난하게 살고 있는 모습을 누더기에 표현을 했습니다. 그럼 다음 문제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문제입니다. 마을 아이들은 왜 엿장수를 부러워할까요? 주관식이니까 선생님이 조금 길게 오 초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네. 자, 답은 무엇일까요? 뭐라고 생각하나요? 아이들이 먹고 싶어하는 엿을 엿장수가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먹고 싶은 엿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교과서의 어느 부분을 봤을 때 이 답을 우리가 유추해냈는지 같이 읽어볼게요. 교과서 삼십삼 쪽 열한 번째 줄입니다. 화면을 봐도 되고 교과서를 펴서 보셔도, 보셔도 됩니다. 아이들은 사 먹지 못할 망정 보기만 해도 좋았다. 무엇을 사 먹지 못할 망정 보기만 해도 좋았을까요? 엿이죠, 엿. 그 뽀얗게 밀가루를 쓴 엿가락이 가지런히 누워있는 엿판을 들여다보고 있을 양이면 저절로 입에 군침이 괴고 마음까지 흐뭇해지는 것이었다. 무엇을 보면? 엿을 보면 입에 군침이 괴고 마음이 흐뭇해지는 것이었다. 이만큼 엿을 좋아하죠. 이 마을 아이들에게 엿장수의 존재란 커다란 매력이었다.
이 마을 아이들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부러운 것이 엿장수였을지도 모른다. 어, 여기 문제 내용이 나오네요. 가장 부러운 것이 엿장수였을지도 모른다 라고 했어요. 왜요? 앞서서 이야기했던 이만큼 엿을 좋아하는데 그것을 엿장수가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문제입니다. 오엑스 문제입니다. 남이는 영희와 윤희가 자신을 빼놓고 엿을 먹는 것이 미워서 화가 났다. O일까요? X일까요? 삼 초 줄게요. 하나, 둘, 셋, 네. 남이는 영희와 윤희가 음, 자신을 빼놓고 엿을, 엿을 먹는 것이 미워서 화가 난 게 아니죠. 그렇다면 무엇 때문에 화가 났는지 교과서를 보겠, 보겠습니다. 교과서 삼십육 쪽에 나와 있는데 철수가 남이에게 왜 영희와 윤희에게 저지랄을 했느냐라고 물었을 때 남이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오늘 뒤 개울에 빨래를 간새 영희와 윤희가 제 고신, 고무신을 들어다 엿을 바꿔 먹었어요 라고 했어요. 고무신을 들어다 엿을 바꿔 먹었어요. 자, 이 고무신은 남이가 매우 소중하게 여기는 옥색 고무신입니다. 이것을 남이 몰래 영희와 윤희가 엿을 바꿔 먹었다는 것은 즉 고무신을 팔아버렸다는 얘기예요. 그것 때문에 미워서 화가 난 것인지 자신을 빼놓고 엿을 먹은 것이 미워서 화가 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답은 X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사 번입니다. 옥색 고무신은 남이가 어떻게 얻게 된 것인가요? 주관식 문제입니다. 선생님이 오 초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나는 답을 입으로 말해보도록 합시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네, 답이 무엇인가요? 철수가 추석 선물로 남이에게 사준 것입니다. 추석 선물로 남이에게 사준 것입니다. 그렇다면 교과서의 어느 부분에서 알 수 있을지 교과서 선생님이 캡처해서 넣어놨죠. 이 부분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옥색 고무신으로 말하면 바로 작년 팔월 대목이었다. 작년 팔월. 철수가 남이더러 추석 칠회로 무엇을 해주면 좋으냐고 물었을 때 남이는 옥색 바탕에 흰색 테두리를 한 고무신이 소원이라고 했다. 추석 칠회라는 것은 뭐냐면 추석 때 꾸밀 수 있는 것, 즉 선물을 이야기합니다. 이 부분으로 봤을 때 철수가 남이에게 추석 선물로 뭐 받고 싶니? 라고 물어봤고 남이가 고무신이요? 라고 대답을 해서 철수가 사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다음 부분은 서술자가 철수를 통해 과거의 상황을 말해주고 있다. 오엑스로 답하는 문제입니다. 선생님이 잠시 시간을 줄 테니 지문을 읽고 O인지 X인지 생각해 보세요.
네, 자, O인지 X인지 생각해 봤나요? 답을 한번 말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네, 답은 X입니다. 왜 답이 X가 되는지 지문을 함께 읽으면서 설명을 할게요. 옷은 작년에 지어둔 것이 있다는 말을 철수는 그의 아내에게서 들었기 때문에 한껏해야 크림이나 한 통 사줄 생각으로 말한 것이 의외에도 옥색 고무신이라는 데는 철수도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다라고 했어요. 철수는 이라고 했습니다. 본인이 본인 입으로 철수는 누구는 이렇게 말을 하나요, 보통? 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철수를 통해 라는 것은 틀렸고 누가 이야기했냐면 서술자가 직접 철수는 이런 생각을 했어 라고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술자가 직접 등장인물들의 생각을 말해주는 것을 우리는 육 강에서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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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점이라고 배웠어요. 혹시 기억이 날까요? 네, 전지적 작가 시점 이라고 배웠습니다. 전지적 작가 시점이란 말이 조금 어려운 친구들을 위해 전지적이라는 뜻을 알려줄게요. 전지적은 모든 것을 아는 이란 뜻이에요. 즉, 전지적 작가 시점이란 모든 것을 아는 작가가 등장인물의 생각을 말로 말해주는 것, 말로 표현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소설의 이 부분에서는 철수가 아니라 서술자가 직접 말하고 있으므로 답은 X가 됩니다. 마지막 육 번 문제입니다. 이 부분에 쓰인 비유적 표현은 무엇인가요? 또 무엇을 비유한 것인가요? 지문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잠시 시간을 줄 테니 이 지문을 읽고 비유적 표현과 어떤 것을 비유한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자, 생각해 보았나요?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교과서를 읽고 답을 알아봅시다. 철수는 한숨을 내쉬며 영희와 윤희를 돌아보니 영희 놈은 맹꽁이처럼 부르켜가지고 한결같이 고개를 숙이고 있고 윤희 놈은 밥상을 노려만 보고 앉았다 라고 했어요. 여기에 쓰인 비유적 표현은 무엇일까요? 하나, 둘, 셋. 네, 여기죠. 맹꽁이처럼 부르켜가지고 라고 했어요. 자, 여기가 왜 비유적 표현인가요? 뭐뭐처럼이라고 하는 것은 직유법으로 원관념과 보조관념을 직접 비유한 것을 말하죠. 자, 비유적 표현은 맹꽁이처럼 부르켜가지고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영희의 어떤 모습을 맹꽁이에 비유한 건가요? 맹꽁이가 어떤 모습인지 알면 참 좋을 텐데 우리 함께 교과서 삼십칠 쪽을 펴볼까요?
자, 교과서 폈어요? 교과서 삼십칠 쪽의 왼쪽에 보면 누구의 사진이 있나요? 맹꽁이의 사진이 있죠. 이 맹꽁이의 모습이 어때요? 맹꽁이가 몸을 빵빵하게 부풀고 있죠. 영희의 어떤 모습이 맹꽁이처럼 빵빵하게 보이는 거예요? 영희의 환한 얼굴이, 환한 영희의 모습을 맹꽁이처럼 빵빵하게 부푼 맹꽁이에 빗대서 표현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육 번까지 이해학습을 듣고 난 후 문제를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참 수고 많았습니다. 오늘 국어 수업을 마치고 내일과 모레는 고무신 이해하기 이와 삼을 공부한 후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